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작한 올해 청년 작가전은 어, 현재까지 백구십사 명의 청년 작가를 배출한 대구문화예술회관의 대표적인 전시 프로그램입니다. 매년 공모를 통해서 다섯 명의 청년 작가를 선정하고 전시회 개최, 작품 제작비 지원 등 다양하게 작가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청년 작가 시선에서 바라본 사회와 개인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다양한 매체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청년 작가에 선정된 김소라입니다. 저는 일상 속 가장자리로 밀려나게 된 풍경들을 회화로 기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미 채집됐던 이미지들을 다시 가지고 와서 사진들을 클로즈업한 뒤에 과거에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표면들을 어, 회화의 감각적인 질감을 통해서 표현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네, 올해 팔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중견 작가전에서는 탄탄한 작품 세계를 구축해온 작가들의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중견 작가전은 역량 있는 작가들을 지원하고 이 전시를 통해서 한 발짝 더 도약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문과 파장을 그리고 있는 작가 이우석입니다. 제 작품은 늘 자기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작품입니다. 어, 나라고 그러면 항상 저는 이 지문을 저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저는 현대를 살아가면서 자기가 누군지를 잊지 않았으면 하는 제 마음입니다. 제 그림을 통해서 내가 누구지라는 좀 자각적인 질문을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활하고 있는 김강록입니다. 태초에 생명이 움트는 그런 상황들을 윤리의 세계라고 그러거든요. 그 차원의 에너지들을 이제 작품화했던 어두웠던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제거시키고 밝은 에너지와 공유하는 그런 마음들을 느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힐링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되게 강렬하게 다가오는 분들도 있고 그 스토리를 되게 정말 꼭 곱씹듯이 소화해서 전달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그림들이 저에게 막 쏟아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